저희가 일자 컷도 잘하고 이걸 섞어서 염색하시는 건 어떨까 추천드리거든요. 염색은 몇 년 만에 하시는 거예요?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줄리의 라디오입니다. 음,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시에 예약하신 분 맞으시죠? 네. 줄리의 헤어샵. 음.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에이포 영진님. 아, 네, 맞네요. 혹시 스케치북님한테 소개받아서 오신 분 맞으시죠? 음, 이전에 스케치북님이 저 여기서 한번 헤어 이렇게 받고 나서 되게 마음에 들어해서 추천해 주신다 했거든요. 그래서 에이포 영진님 있다고 주변에 음, 소개받아가지고 네, 반가워요. 저희 오늘 잘해드릴게요. 오늘 저희 예약하셨던 게 확인해드릴게요. 오늘 컷하시고 그리고 또 염색하시는 거 있으시고 두 가지 하신다고 했죠. 염색은 혹시 생각해 놓으신 게 있을까요? 지금 혹시 염색 아무것도 안 하신 거죠? 지금 흰 상태인 것 같은데. 네. 그거 오늘 저희, 저랑 같이 한번 정해봐요. 우선 자리에 앉으시고, 네. 우선 컷을 조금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반, 지금 좀 너무 에이포 길이니까 에이쓰리로 좀 자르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일단 저희가 컷을 먼저 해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염색으로 해드릴게요. 우선 컷을 하면서 좀 염색은 천천히 생각하죠. 일단 장비부터 좀 세팅을 할게요. 저희 헤어샵이 굉장히 도구가 많아요. 일단 염색 같은 거는 일단 여기서 저랑 같이 상의를 하시면 되고, 저희 컷하는 거는 가위랑 그리고 칼로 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머리가 원래는 자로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 줄자를 통해서 자로 좀 길이를 재가지고 할 거거든요. 센치 얘기해 주시면 센치대로 할 거고, 우선은 음, 일단은 길이를 먼저 도안을 좀 길이를 먼저 좀 할게요. 일단 연필로 좀 어느 정도까지 자를지 체크를 해둔 다음에 그 다음에 칼로 조금 선을 내고 그 다음에 가위로 자르는 순서로 갑니다. 잠시만요. 머리 좀 얼마큼 자를지 이걸로 길이를 좀 잴게요.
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자르면 좋으실 것 같은데 오 센티미터 맞게, 여기 오 센티미터거든요. 여기 맞게 잠깐만요. 체크를 좀 할게요. 여기랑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이 선에 맞춰서 잠시만요. 저희가 오차 없이 할 거예요. 잠시만요. 오 센티미터 맞네요. 이번에 자르신 거 되게 오랜만이죠? 그다음에 조금 진한 선으로 그어드릴게요. 되셨고, 일단은 첫 번째로 칼집을 먼저 낼게요. 칼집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천천히 가위로 해드릴게요. 원래 일자컷 좋아하시죠? 요즘에 유행인 건 또 일자컷이어가지고 음, 좀만 더 자를게요. 끝에를 그리고 살짝 좀 다듬어 드릴게요. 저희가 일자컷도 잘하고 그리고 이렇게 둥근형도 하거든요. 둥근형을 아래로 둥근형을 원하시는 분들도 꽤 있고, 그래서 근데 용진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자가 좀 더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더 어울리는 형으로 하시면 되는 거고. 살짝 다듬어 드릴게요. 잠시만요. 다시 칼로.
저희가 컷하는데 좀 시간이 좀 걸려요. 또 염색하는데도 좀 시간 걸리니까 좀 넉넉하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너무 많이 자르면은 자르다 보면은 조금 더 짧아지기도 하거든요. 그건 좀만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네, 됐네요. 컷 마음에 드세요? 조금 더 자를까요? 종이 날린 거 좀 털어드릴게요. 잠시만요. 종이 날린 거 딱 풀로. 나머지는 조금 붙일게요. 끝에 있는 것들. 이런 거는 끝부분은 좀 붙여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되게 끝이 되게 되게 칼 같거든요. 이런 스타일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laughs> 또 하시면서 마음에 안 드시면 바로바로 얘기해 주세요. 더 짧게 하거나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 여기 끝에만 딱풀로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염색하는 거 알아봐요. 염색 어떤 걸로 할지. 잠시만요. 저희가 염색 지금 있는 게 연두색 있고, 그리고 주황색 염색할 수 있고, 주황색이거든요. 좀 빨갛게 보이기도 해요. 그 다음에 분홍색 염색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도 있는데 이거는 조금, 조금 부드럽게 나와요. 좀 부드러운 그런 거라서 이거는 좀 그런 거고, 주황색 있으시고요. 주황색. 그 다음에 이것도 거의 초록색 같다고 보면 돼요. 색깔 차이가 별로 없고. 그 다음에 빨간색 있고요. 빨간색 네임펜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파란색, 파란색도 있어요.
근데 저희가 갖고 있는 거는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한번 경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저는 사실 레이어드로 이렇게 섞어서 하시는 거 좀 추천드리거든요. 요즘 유행하는 게 이렇게 빨주노포, 빨주노초 이거 섞 컬러를 다 하시는 분도 있었고, 그때 스케치북님은 이거랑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두 개로 계속 번갈아 가면서 염색하셨고, 근데 저는 지금 에이포 용지님이 워낙 종이가 얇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잘 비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컬러가 비슷한 걸로 추천드리는데, 얘랑 주황색, 네, 빨간색 이거 세 개를 레이어드로 해가지고 좀 같은 계열에 이걸 섞어서 염색하시는 건 어떨까 추천드리거든요. 이게 색이 되게 잘 나와요. 이걸로 이렇게 하시는 거 어떠세요? 저는 지금 이거는 저는 이걸로 한 거예요. 저는 연필로 다 염색한 거고, 에이포용지님은 제가 보기에는 조금 되게 하얘셔가지고 이런 컬러가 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제가 이거 세 개로 같이 해서 이렇게 염색해드릴게요. 음. 세 개로 해드리, 해보실래요? 저 이렇게 하시면은 아까 컷한 거랑 이거 염색 레이어드는 만 원 추가거든요. 그러면은 아까 컷한 거 이만 원, 그리고 이거 염색하는 거 해서 추가로 삼만 원 해가지고 총 오만 원 나온 거. 다른 데보다 좀 괜찮죠? 저희 염색 도와드릴게요. 잠시만요. 염색할 공간의 총 길이를 한번 계산을 해보고, 아까 그리고 또 기장이 좀 짧아져가지고 음, 이 정도. 그러면 일단은 전체적으로, 어, 연한, 전체적으로 주황색을 먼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로 덧발라주고요. 이걸로 포인트를 좀 줄게요. 세 가지 순서로 또 가볼게요. 약간 차가울 수 있습니다. 염색은 몇 년 만에 하시는 거예요? 음, 굉장히 오랜만에 하시네. 그래서 그런지 색이 좀 잘 받아요. 색이 어쩐지 좀 잘 받으신다.
저는 이거 이 연필로 염색한 건데 이걸로 염색하려면 이렇게 시간 꽤 들어요. 저는 그래도 보통은 오시는 분들이 얼굴이 전체가 하얗다 보니까 이렇게 컬러감 있는 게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추천드리는 편이고, 저희가 다른 데에 비해서, 다른 헤어샵에 비해서 염색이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 염색 고객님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염색 원하시면 언제든지 얘기하시고, 그리고 또 이것도 셀프로 하는 염색도 저희 카운터에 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또 말씀만 하시면 저희가 오늘 첫 고객이시니까 저희가 좀 저렴하게 드릴 수 있어요. 좀 어때요? 색이 좀 괜찮죠? 그 다음에 이 주황색으로 좀 덧발라줄게요. 이거는 결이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돼 있어서 이거 결 따라서 할 수 있어서 이건 좀 비싼 거거든요. 이게 되게 종이의 결을 되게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희는 주로 이 브랜드로 쭉 하고 있고, 약간 진하게 됐죠? 점점 색을 섞으니까 좀 진하게 됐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조금 더 포인트를 줘볼게요. 군데군데만 다 줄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저는 오히려 그 포인트만 주는 게 더 괜찮아 보여요. 위에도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이게 바로 바르거든요. 뒷면으로 조금 더 세부적인 곳으로 갈게요.
되셨고, 다시 주황색으로 조금 더 군데군데 섞어줄게요. 음, 됐다. 하하하, 염색 잘 나왔죠? 마지막으로 조금 끝에만 정리를 좀 해드리고, 끝에만 살짝 정리를 해드리고, 네, 좋아요. 어때요? 잘 되셨는데 마음에 드세요? 어, 마지막으로 이것 좀 해드려야겠다. 마지막으로 색연필로 조금 포인트 드릴게요. 이건 서비스로. 좀 전체적으로 제 옷 색깔이랑 좀 비슷해졌어요, 지금. 음, 되셨다. 저희 컬러 나중에 오실 때는 이 주황, 이 연두색이랑 약간 진한 연두색이랑 이거 두 개 섞어서 하셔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에 오실 때 이거 추천드리고, 아니면은 약간, 약간 좀 언밸런스하게 좀 형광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것도 전 추천드리거든요. 근데 다음에 오셨을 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가시면 되겠고, 네, 저랑 같이 결제하러 가실래요? 음.